안녕하세요. 인모스트투자자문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최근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퇴직연금과 특별히 아이알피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최근에 아이알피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아이알피의 혜택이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늘어났고, 또 초기에 아이알피의 제약 조건들이 꽤나 많았는데 이런 것들이 많이 개선되면서 연금저축과 비슷한 비중으로 아이알피에도 관심을 많이 갖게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알피에 대해서 좀 더 퇴직연금 중에서도 구체적으로 좀 알아볼 거고요. 많은 깊은 내용을 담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아이알피는 어떤 것이구나 라는 정도는 알고 또 저희 세미나나 이후에 어, irp 관리에 대해서 조금 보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 우선 아이알피는 무엇보다도 퇴직연금이라는 제도 안에서 만들어진 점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두 번에 걸친 퇴직급여 보장법을 통해서 지금의 퇴직연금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퇴직연금 제도라는 것이 과연 그 전에 있던 퇴직금과 어떻게 다른 것인가 이렇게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퇴직연금 제도는 회사가 이 퇴직금이라는 것을 원래는 사내에 이렇게 유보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 퇴직금을 보관하고 있게 되면 회사가 잘못해서 부도가 나거나 혹은 폐업을 하게 될 경우에 자칫 퇴직금을 지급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는 이러한 근로자의 퇴직금을 보장하기 위해서 법적으로 제삼의 금융기관에게 퇴직금을 위탁하는 그러한 형태의 제도를 시행하기 시작했고요. 이게 이천오 년 십이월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한 차례의 개정을 거쳐서 지금의 퇴직연금 제도가 자리 잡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내 퇴직금이 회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제삼의 금융기관에 있게 되고요. 이 금융기관에 있게 되는 그 형태로서 이 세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퇴직연금은 크게 디비형, 디씨형, 아이알피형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먼저 디비형부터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과거의 퇴직금, 내 평균 급여 곱하기 근속연수만큼 퇴직금을 지급받는 형태라는 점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제삼의 금융기관이 가지고 있게 되고요. 대신 이 퇴직금에 대한 운용 주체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수익이 나건 혹은 이 금액이 손실이 나건 간에 내 근속연수 곱하기 평균 급여에 대한 퇴직금을 지급받는 건 동일하고요. 내가 운용할 수 없기 때문에 회사가 정해놓은 회사의 방침에 의해서 운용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내 퇴직금이 금융기관에 보관되어 있구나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디씨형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가 나한테 퇴직금을 일정 기간 동안 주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은 일 년에 한 번 혹은 회사에 따라서는 분기, 저는 매월 주는 회사도 봤어요. 자기 일 년치 급여의 십이분의 일 이상을 내 명의로 되어 있는 퇴직 계좌에 넣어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퇴직금은 회사가 관여하지 않고 결국은 내가 이 퇴직금 운용을 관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름으로는 디비형은 확정급여형, 디씨는 확정기여형이라고 합니다. 디씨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받는 금액은 정해져 있지만 그걸 관리해서 최종적으로 내가 얼마를 갖게 되는지는 나의 기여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디씨형에 대한 관리도 눈여겨보셔야 되고, 한 번 정도는 내가 갖고 있는 퇴직연금이 디씨형인지 혹은 디비형인지 확인을 하시고, 만약 디씨형이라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또 어떤 상품에 투자되고 있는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회사가 디비형과 디씨형을 둘 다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근로자는 디비형으로 할지 디씨형으로 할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한 번 정도 회사 내에 많은 분들이 모여서 자, 퇴직연금 설명해 드린다고 설명회를 들으시고 디비나 디씨를 선택하셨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쪽을 가셨을 거고, 혹은 본인이 관리가 어렵다는 이유로 디비형으로 돼 있으신 경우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디씨형으로 되어 있으신다면 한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두 가지를 다 운용하고 있는 회사에서는 디비에서 디씨로 이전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디씨를 선택하신 분이 다시 디비로 돌아가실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선택하실 때 신중하게 선택하셔야겠죠. 이제 마지막으로는 아이알피형이 있습니다. 아이알피형은 개인형 퇴직연금의 준말이고요. 어떤 경우에 생기냐면 과거의 경우에는 내가 퇴직을 할 경우에 irp 계좌를 만들어 오세요 이렇게 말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디씨나 디비에 있던 퇴직금을 개인형 아이알피로 받게 됩니다. 어, 이상하죠? 과거에도 퇴직금을 받았을 때는, 음, 있었을 텐데 왜 irp 계좌를 꼭 가지고 오라고 할까요? 여기에는 큰 차이가 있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아이알피형으로 받으실 때는 흔히 퇴직금 받으시면서 퇴직소득세를 공제하죠. 떼죠. 예, 일정의 퇴직소득세를 떼는데 아이알피형으로 받으셨을 때는 퇴직세금, 퇴직소득세를 떼지 않은 퇴직금 원금 전체를 아이알피에서는 받게 됩니다. 혹시 퇴직을 하시거나 혹은 다른 데로 이직을 하시면서 퇴직금을 수령하실 때는 바로 이 irp 계좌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 irp 역시 디씨형과 마찬가지로 본인이 계좌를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알피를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디씨형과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어디에 투자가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개설하실 때 어디로 투자하실 때 미리 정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아이알피에만 유일한 특징이죠. 원리금 보장형, 뭐 흔히 들어서 예금, 적금과 같은 그런 형태의 상품들을 선택하셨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이후에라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아이알피가 생긴 이유는 뭐냐면 세액공제 혜택으로 인해서 본인이 직접 irp 계좌를 만드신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회사가 디비형, 디씨형과 같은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했었던 경우라도, 그리고 혹시 그렇지 않은 일반 퇴직금 계좌를, 퇴직금 형태를 갖고 있는 분들이라도 정부가 irp 계좌 내에 최대 칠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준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아, 내가 세액공제 때문에 irp 계좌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셔서 은행이나 보험, 증권사를 통해서 irp 계좌를 만드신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irp 계좌를 가지고 계실 확률이 높습니다. 자, 무엇보다 디씨형과 아이알피형은 개인이 그 해당 내역에 대해서 투자의 주체가 돼서 선택을 하시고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디씨나 아이알피를 갖고 계신 분들은 꼭 해당 내역을 확인하시고 지금 내 irp, 내 디씨형 퇴직연금이 과연 내 노후를 위한 준비인지 단순히 세액공제를 위해서 마련해 놓은 것인지, 그리고 관리가 되고 있는지 등을 꼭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irp, 오늘은 좀 아이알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연금저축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앞선 연금저축 설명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연금저축 계좌와 irp 계좌는 뿌리가 같죠. 예, 근로자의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제도라는 점에서 다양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혜택이 두 계좌를 합쳐서 계산되고 또 합쳐서 관리를 해야 하는데요. 이유는 첫 번째로는 납입 한도가 동일하게 천팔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두 계좌를 합쳐서 천팔백만 원이고요. 세제 혜택은 개인형 아이알피가 칠백만 원, 그 다음에 연금저축 계좌가 사백만 원의 세액공제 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액공제 한도 역시 공유하는 거고요. 예를 들면 연금저축 계좌는 사백만 원까지 되니까 총 칠백만 원이라면 연금저축 계좌에 사백, 개인형 아이알피에 삼백 이렇게 넣어서 칠백을 하실 수도 있고요. 나는 연금저축 계좌가 없다, 아이알피 계좌만 있다, 이럴 경우엔 아이알피에 칠백만 원을 납입하셔도 세액공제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오십 세 이상에 한해서는 연금저축 계좌의 세액공제 한도가 사백에서 육백으로 늘어났고요. 이 제도는 삼 년간 한시적으로 적용됩니다. 따라서 두 계좌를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떤 게 효율적인지 한번 꼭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밑에 설명드리는 두 가지 제도의 실질 운용에서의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우선 연금저축 계좌와 퇴직연금 아이알피는 위험자산을 투자하실 수 있는데 한도가 다릅니다. 연금저축 계좌는 아시다시피 다양한 펀드 etf를 투자하실 수 있고요. 그 제도 내에서 위험자산, 흔히들 주식형이라고 하죠. 국내에 주식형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의 비율 제한이 없는데 반해서 아이알피의 경우에는 현금을 포함한 채권형 안전자산에 반드시 삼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칠십 퍼센트만 주식형 자산 혹은 위험자산에 투자하실 수 있고요. 간혹가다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미 내가 투자한 자산에서 위험자산의 비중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됐으면 재조정해야 됩니까? 라고 여쭤보시는데요. 그렇진 않습니다만 재투자하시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tf 상품에 있어서는 두 제도가 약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칠 년도에 etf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연금저축 계좌의 경우에는 인버스 레버리지를 제외한 모든 이티에프가 거래 가능한 반면에 아이알피에서는 인버스 레버리지와 함께 선물 이티에프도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하셔야 되고요. 원금 보장 상품은 연금저축 계좌에는 없고요. 아이알피에서는 원리금 보장 상품인 예적금이 가능합니다. 중도 인출에 대해서는 연금저축 계좌는 부분 인출이 가능하고 아이알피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부분 인출이 불가능합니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연금저축 계좌는 수수료가 없고요. 개인형 아이알피에서는 운용 혹은 자산관리 수수료로 적게는 영 점 이에서 많게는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어, 금융기관별로 상이한 수수료가 발생이 됩니다. 따라서 두 계좌를 동시에 운용하실 경우에는 어, 운용 방식이나 본인의 투자 성향 그리고 세액공제 혜택 등을 따져서 두 계좌를 적절히 운용하셔야 되고요. 저희 본 세미나에서는 다루겠지만 두 계좌를 가지고 연금을 개시할 때 그 연금에 개시하는 방법과 세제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이 점 또한 두 계좌를 운용하시면서 꼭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연금저축 때와 같이 퇴직연금에 대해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운용 현황을 좀 살펴보면요. 우리나라의 퇴직연금이 사실 개인연금저축 계좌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지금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 이백이십조 정도 되는 돈이 들어가 있고요. 애석하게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원리금 보장의 비중이 월등히 높습니다. 그래서 디비에 있는 경우에는 구십삼 퍼센트, 디씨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원리금 보장형 상품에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약 십 퍼센트를 제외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가 원리금 보장형 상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최근 같은 저금리 시대에서 제대로 된 효과를 보기가 좀 어렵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수익률에 대해서도 보면 디비, 디씨 모두 다 실적 배당형 상품이 원리금 보장형 상품보다는 훨씬 더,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고요. 반면에 실적 배당형 상품들은 십팔 년도에 보면 삼각형 표시가 마이너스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좀 그런 몸도 보이면서 관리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근본에 주목하셔야 될 것들이 하나 있는데, 우리나라도 점점 퇴직하는 세대들이 많아지죠. 그렇다 보니까 아이알피를 어, 단순히 세액공제가 아니라 퇴직금 지급으로 받게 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좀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알피하고 연금저축 간 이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옆에 보이시는 금융감독원 보도자료와 같이 이천십육 년부터는 아이알피와 연금저축을 이전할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 제도는 뿌리가 같다는 점에서 새롭게 보이지 않으실 수 있지만, 앞서 설명드린 대로 아이알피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투자의 제약 조건이라든가 여러 혜택들을 본다면, 투자의 그 범위를 본다면 이 또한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좀 조건이 있는데요. 오십오 세 이상이셔야 되고요. 아이알피를 만약에 퇴직금으로 받으신 경우가 아니라 내가 세액공제를 위해서 만드신 경우라면 오 년 이상 납입을 하셔야 됩니다.
연금저축과 다르게 IRP 혹은 퇴직연금은 연금을 받으실 때 세법이 다른데요. 이거는 이전을 하시더라도 기존 아이알피와 연금 수령 방법과 또 세법 적용은 동일하고요. 어, 만약에 일시금으로 수령하시게 되면 퇴직소득세를 전부 다 내셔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운용 방식에서는 두 가지가 차이가 크다는 건 앞서 설명드렸죠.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연금저축 관련된 부분들도 꼼꼼히 따져보시고 아이알피를 연금저축으로 이전하시는 내용들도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아이알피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특별히 이번 연금저축 기관 이전과 함께 동일하게 어, 관련 내용을 좀 다룰 내용이 예정이니까요. 예, 필요하신 분들은 본 세미나, 저희가 십일월, 십이월간 이루어지는 세미나를 통해서 좀 더 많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연금저축 그리고 아이알피에 대한 연금자문 캠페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십일월과 십이월 양월에 걸쳐서 진짜 연금 만들기라는 이름으로 어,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무엇보다 이 세미나를 진행한 가장 큰 이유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가 모두 다 세액공제에만 머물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기관 이전을 말하는 곳은 많습니다. 아마 유튜브나 블로그, 인터넷의 많은 부분들이 기관 이전하는 것이 얼마나 더 좋은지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정작 기관 이전을 꺼리는 이유는 대부분의 기관 이전 이후의 관리에 대해서는 자신이 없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자문사들이 가장 눈여겨보는 것 자체가 이렇게 장기 자산들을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 연금저축 운용 전략과 또 계약 이전, 그 다음에 연금을 어떻게 개시하고 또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들을 좀 보신다면 훨씬 더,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저희 세미나 자체가 뭐 비용이 들거나 어, 참여에 어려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어, 스케줄은 저희가 십팔 일 연금저축 운용 전략에 대해서 장재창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실 거고요. 연금저축 이전하고 활용에 대해서는 십일월 이십칠일 날 제가 라이브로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이월 십일일 날은 전문가 패널들을 모시고 연금 개시했던 실제 사례들과 세법 등에 대해서 좀 다뤄볼 생각입니다. 세미나 신청 많이 부탁드리고요. 세미나 신청을 하시고 세미나를 들으시면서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금 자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금 자문에 대한 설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연금을 관리해야 되는 생각은 갖고 계신지 어떻게 하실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일단은 연금 상품에 대해서 본인이 보유하고 계신지 확인해 보시고 그 형태와 운용 수익 등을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준비해드린 세미나 들으시고 어, 세미나 내용대로 연금 관리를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혼자서 만약, 어, 진행하시는 게 많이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저희에게 자문을 신청해 주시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본인 스스로 그리고 도움을 받아서 연금 관리를 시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다 말씀드렸습니다. 어, 연금에 대해서 한 번쯤은 꼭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게 한번 연말에 세액공제 받을 때 오는 그 관심 말고 정말로 내가 연금을 연금대로 어, 연금스럽게 만들 수 있는 계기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전해봅니다. 저는 그럼 본 세미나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 걸 약속드리고요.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